빠졌어요.
이빨 맞았다고?
오, 이빨 빠졌고.
서준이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?
아, 할머니 집에서 잤어요.
쉬었어? 어. 그리고 정민이 뭐 했어요?
오,
놀고 먹고 놀고 먹었어요.
놀고.
요이.
현서야, 좀 너무 떨어졌냐? 일로 오세요, 현서. 선생님, 자리 만들어줄게요. 현서 뭐 했어요?
야, 근데 저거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엄청 내려.
크리스마스에? 크리스마스 뭐 했어?
그런데 나
산타 할아버지가 다 왔다 가셨나, 우리 친구들?
아니요, 안 갔어요.
놀았어?
안 왔다 가셨어?
저는 안 갔다 왔어요.
음.
자, 오세요. 자, 이렇게 하고.
회피 안 해. 아,
자, 밥고기 만든 사람!
일어서서 해야지. 일어서서 만들어야지.
현서 선생님 만들어줄까요?
난 이거 해봤어. 내가 미쳤지.
어, 잠깐만. 얘들아.
좋아요. 정민 출발! 알아서 돌자, 돌자. 오케이, good. 서진, 정민아, 라온이 뒤에 쫓아간다. 라온이 go, go, go! 좋아, 좋아.
오, 여기 줄 부러진다.
지그재그 좋아, 지그재그 좋아. 다음 사람 오세요.
서준 준비, 서준 준비.
서준이 와. 서준이 go! 삼 초만 찍어야 된다. 현서 바로 go!
어, 서준이 빨리 와야겠다.
오케이. 서준이 출발! 좋아, 좋아, 좋아. 오늘 몇 골 넣나, 우리 친구들? Go, go, go! 얘기만 해도 다 질서가 된다. 오케이. 라온이 출발! 자, 뒤에 간다. 정민아. 라온이 쫓아간다.
어, 따라잡힌다.
빨리 드리블해. 서준이 출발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서준이 출발! Good, good, good. 현서 출발! 자, 마지막이야. 우리 물 먹고 우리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시다. 좋아, 좋아. 마지막까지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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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드리블. 하나,
노랑 칠 번 칠.
둘, 셋. 오 초 안에 득점이야. 넷, 골! 다음 명서진, 명서진. 초록색 출발.
내 꼬리.
하나, 둘, 나이스. 셋, 도장 진짜 잘 찍어. 넷, 오. 서준 선수는 빨간색 출발. 하나, 둘, 오 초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. 조금 아쉬웠어요. 다음 소현서 선수는 소현서 선수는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.
영 점 일 초를.
고! 하나, 둘, 발로 셋, 도장 찍고, 그렇지. 넷,
오, 손사용 안 하고 있어.
다섯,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우리 불굴의 정신. 오케이. 라온. 라온이는 바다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. 바다의 색깔. 바다의 색깔이 뭐야? 출발! 하나, 둘, 오, 한 번에 집었어. 셋. 어, 드리블 좋아. 박스, 박스, 박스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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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브. 발 움직여, 발 움직여.
오! 오.
어, 이거 한 명도 못 맞추겠네. 여러분, 선생님이 사탕을 내야 돼요.
사탕 없는데?
선생님이 사탕 내야 돼.
어? 현서 일로 오세요.
어, 현서 잡혔고 다 잡아버리겠다.
어?
야, 안 맞았어.
정민이.
정민.
너 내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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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다섯.